안녕하세요. 오십팔 초 의학상식입니다. 요즘에 이제 코로나나 독감 때문에 열이 나는 환자를 많이 보고 있는데요. 가을철에 유행하는 여러 가지 열성질환 중에서 쯔쯔가무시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이한 이름 때문에 다들 한번 들으면 잊지 않으실 이름인데요. 쯔쯔가무시라고 하는 병은 오리엔탈 쯔쯔가무시라고 하는 세균이 진드기가 우리 몸을 체액을 빨 때 우리 몸에 이제 전달이 되면서 매개되는 질환입니다. 가을철에 잘 발생하는 질환이고, 최근에 이제 열이 나서 오면 무조건 코로나십구나 또는 독감을 의심을 하기 때문에 저희 의사들 입장에서도 잠깐 방심하며 놓칠 수 있는 질환인데요. 얼마 전부터 저희 환자들 중에서 쯔쯔가무시 감염 환자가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시골집에 다녀왔거나 또는 뭐 감나무나 밤나무 밑에서 좀 놀다 왔다든지 이런 과거력이 있는 상황에서 고열이 나고, 또는 몸 어딘가에 콩알처럼 새카만 딱지가 있다든지, 또는 두드러기가 난 것처럼 복부나 가슴 쪽에 반점이 생긴다 그러면서 열이 나고 근육통이 있다면 쯔쯔가무시를 꼭 의심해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이 쯔쯔가무시를 진단하는 데서 중요한 거는 환자가 자세한 정보를 의사에게 전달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시골집에 다녀왔거나 또는 산이나 들에서 야외 활동을 했다라고 하는 이벤트가 있은 후에 열이 난다면 병원에서 진료를 받으실 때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꼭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 또는 몸살기가 있거나 또는 몸이 좀 안 좋고 열이 나서 혈액 검사를 해봤는데 간 수치가 좀 올라가 있다든지, 또는 몸에 반점이 있거나 의심되는 딱지가 있다, 그런 경우라면 증상이 심하지 않더라도 병원에 가셔서 직접 보여주시고 상의를 하다 보면 우연찮게 쯔쯔가무시를 진단받게 되는 일이 있을 겁니다. 꼭 잊지 마십시오. 가을철 열성 질환의 한 가지 쯔쯔가무시 기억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